영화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런데 이 영화 단순한 영화라기보다는 우리로 하여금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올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작이기도 했던 뷰티풀 데이즈의 윤재호 감독님 그리고 주연 배우 장동윤 씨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출연하신 우리 주연 배우 장동윤 씨에게 뷰티풀 데이즈는 어떤 작품인지
사실 이렇게 어렵게 접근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어쨌든 가족에 대한 얘기고, 어쨌든 엄마와 아들, 그러니까 가족 간의 관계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접근을 해서 이게 그냥 어떤 따뜻한 메시지가 담긴 영화로 접근을 하면 조금 더 보시는데 즐기면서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가족에 대한 이야기고, 예, 그런데 실제로 작품을 직접 촬영할 때, 연기할 때는 그렇게 쉽지 않았다는 말씀으로 저는 들려요.
네네.
지금 그 말씀이.
그러니까 이게 감정을 좀 굉장히 복합적인 감정인데 사실 엄마랑 이별을 했다가 이렇게 재회하는 아들에 대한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게 단순히 한 가지 감정이 있는 게 아니라 미움도 있고 어쨌든 그리움도 조금은 있었을 거고 보기 싫었겠지만 그런 복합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 거를 이제 짧은 시간 내에 많이 이렇게 보여줘야 돼서 육체적으로 힘든 것보다는 이제 좀 그런 감정 소모가 좀 쉽지는 않은 작업이었죠.
예. 예, 당연하겠죠. 예. 예. 이번 영화에 나오는 우리 장동윤 씨와 이나영 씨가 연기하는 장면, 아마 이거 예고 영상이겠죠? 저희가 뭐 스포일러가 되는 건 아니겠죠? 미리 보여드린다고 해서 일종의 예고 영상이 될 것 같은데 두 분의 연기 장면이 담긴 모습 한번 같이 보실까요?
왜 따라와요?
너 대답 안 해?
젠첸! 我是젠첸。
누굴 닮았는지 승질하고는.
아버지는 아이겠지.
그래, 맞다.
어찌 그런 데서 일합니까?
왜? 내가 하는 일이 뭐가 어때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거야.
와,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동생분이 되게 멋있으세요.
예, 뭐 아들인데 동생이라고 점원이 말씀을 하신다. 그 부분도 아마도 두 사람 사이에 앞으로 영화 속에서 어떤 내용이 진전될지를 좀 상상하게 만드는 그런 대목인데 말이죠. 지금 중국어 연기도 하고 또 우리 이른바 중국 동포분들의 한국어 억양도 연기를 하고 공부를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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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그쵸, 언어적인 측면이 가장 좀 걱정도 많이 됐고 제가 신경을 많이 썼던 부분인데요. 제가 이제 뭔가 그 언어만 배우는 게 아니라 일단 그분들이 언어 속에는 제가 그때 부산국제영화제 가서도 얘기를 했는데 이제 부산 사투리, 경상도 사투리를 하면 뭔가 표현할 수 없는 그 정서가 담겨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이 언어에 사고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이렇게 어떻게 배우고 그런 태도나 약간 그런 마음가짐 같은 것도 좀 많이 배우게 되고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우리 장동윤 씨 지금 이야기하는 장면을, 이야기하는 모습을 제가 유심히 보고 있는데 대단히 진지한 연기자라는 생각이 들어요. 장동윤 씨, 실제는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서 대한민국의 청년으로 성장을 했는데 이 영화 속에서는 어쨌든 탈북민이 있는 가족의 일원이잖아요.
네. 네.
그리고 그 엄마를 찾아서 오래 헤어져 있다가 찾아와서 만나고 그 연기하면서 탈북민의 삶 그리고 이 한반도의 분단 뭐 이런 상황에 대해서 대한민국의 젊은이로서 좀 고민도 했을 것 같은데 어떤 생각을 가장 많이 했습니까?
네. 그러니까 사실 그 영화 캐릭터 자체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그쪽 부분을 신경 썼던 건 아니에요. 왜냐면 젠첸이라는 인물이 이제 어떤 그런 사회 문제를 인식하거나 어떤 그런 부분이라기보다는 어떤 그 감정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고 오히려 연기할 때는 그러한 선입견들을 많이 없애는 작업이 필요했던 거기 때문에
예, 예,
그 젠첸으로서가 아니라 이번 영화를 통해서 배우 장동윤으로서 제가 그냥 좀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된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 이전에 뭐 인터뷰할 때도 언급을 했었는데 대림동에 이제 가서 거기는 진짜 그 동포분들이 계시고 한국에 제가 알기로는 제가 부분적으로 이렇게 만나보고 알게 됐지만.
예, 예.